네, 오늘도 오늘 벌을 보겠습니다. 우리 멋진 형님 목사님 오셔서 지금 또 벌을 보고 있습니다. 여기도 꿀이 났나?
네, 꿀이 많은데.
여기는 좀 새끼가 없나?
없어요. 새끼를 다 놓은 게 없어요, 지금.
그거 꿀만 따다 놓은 거예요?
응.
우리 왕대는 한두 마리 있어요?
왕대 이제 봐야지.
우와, 우와, 꿀이야? 야, 우와,
꿀 봐라.
꿀이야, 그게 다요?
네.
와,
꿀 많이들 해놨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설탕물 먹고 꿀 많이 따오라니까 이 녀석들이 순종을 잘했네. 하나님 감사합니다.